지금 산업계 그리고 연구 그리고 학교가 뭉쳤다. 그러면 한국은 뭘 해야 될까? 저는 두 가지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미국이 절대적으로 우리나라가 필요하면, 그죠? 제네시스 미션에 우리가 중요한 파트너로 함께 들어가서 그것을 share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나중에 value 창출이 되면, 가치 창출이 됐을 때 우리가 확실히 그 value를 공유하고 가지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만은 아닌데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어, 반도체. 삼성 반도체하고 뭐 하여튼 하이닉스가 가지고 있는 이 일들을 제조할 때 하는 일들을 어, 자기들이 거기에 따르는 것들을 어, 미국이 어, 같이 하지 않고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어, 그냥 어, fabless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첨단 제조를 제가 강조를 하려고 하는데 제조라 하는 것들을 보면 로봇 welder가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닙니다. 로봇 welder는 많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가 제일 많기도 하고요. 그리고 robotic welding arm으로 하는 것들은 현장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뭐냐면은 지금 명장이라는 용접공을 예를 들어 보면 어, 이분들이 어떤 이틀을 한다고 우리가 진공용기를 용접을 할 때 어, 지금 weld 로봇하고 둘이가 붙어서 하면 유럽 사람이 하면 유럽 용접이 엉망입니다. 보기도 이상하고 안에 엔디를 해보면 어, 비파괴 검사를 해보면 엉망이거든요. 그게 지금 유럽이 그래요. 일본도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잘했는데 많은 그런 사람들이 다 retire하고 지나갔습니다. 한국은 이제 마지막 끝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분이 진짜 유명한 사람들이 어, 이터가 하도 안 되니까 우리가 가서 용접을 하면 이 사람들이 본 용접의 outcome을 겉으로 보고는 뭐라 그러냐면은 야, 이거는 사람이 한 게 아니야. 이거는 분명히 로봇이야 이래요. 첫 번째. 아, 그런데 한국 사람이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로봇을 용접한 거하고 두 개 엔디를 탁 해보면 야는 안에가 빵빵 이상한 문제가 있어서 다 끌어내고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죠? 네. 그런데 한국 사람이 했는 용접은 겉으로 보기는 perfect한 로봇 weld고 안에 엔디를 하고 보면 안에는 deficiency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 하는 거를 에이아이에 얹으면 되겠죠. Somehow. 그죠? 예, 이게 제조 에이아이인데, 그러면 우리나라는 왜, 그 사람들은 왜 에이아이에 얹으려고 그러겠어요? 자기가 하는 걸 비디오를 찍고 뭐 뭘 하겠죠? 그러면 그분들은 안 하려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노조도 반대할 거고요. 왜 그러냐면 자기를 replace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가 그냥 에이아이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 하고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이것을 가치 창출을 하고 아까 전에 그랬듯이 가치를 쉐어하는 체계를 하지 않으면 이건 중국만 합니다. 중국은 뭐 영락 없잖아요. 그죠? 한국은 지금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있어서 어 지금 백만이 우리 때 났는데 이십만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영 점 칠이고 저는 영 점 오까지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중국도 영 점 칠입니다. 합계 출산율이. 그런데 이 문제는 어, 어떻게 보면 피할 수가 없는데, 그죠? 그리고 돌리려고 해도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회적인 이너시아가 걸렸기 때문에 이걸 돈을 준다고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죠? 이 문화적 사회적 이슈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 한국 모든 society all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것은 관성이 어마어마한 일이고 한참 걸린다. 아무리 잘해도 금방은 절대로 어렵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 시대가 오거든요. 저 시대예요. 그런데 우리가 일본이나 유럽 같았으면 벌써 이 제조업을 다 넘겨주고 용접이고 뭐고 하는 사람들이 다 빠지고 어, 이 시대를 만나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만날 건데 어, 우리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어, 위기는 기회다 그러는데 위기는 위기예요. 위기가 기회가 아닙니다, 사실은요. 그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위기는 위기라. 위기인데 그거를 기회화할 수 있는 최소한의 지금 opportunity가 생긴 거죠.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위기가 위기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회로 만드는 것은 특별한 행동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첨단 제조나 우리가 핵분열, 핵융합에 관한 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큰 어, 리소스를 가진 거죠. 그 핵융합 예를 들면 뭐 지금 제조업은 금방 이야기했고요. 핵융합 예를 들면 자기들이 어, 엔비디아, 딥마인드 뭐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약간 좀 현타가 오잖아요. 그죠? 자들하고 경쟁이 될까? 그런데 야들이 가진 게 뭐냐 하면 데이터가 없어요. 장치가 없다.
잖아요. 자기들이 시뮬레이션으로 뭘 하니 뭐 그, 그 디지털 트윈이 어떻니 하는데 어, synthetic 데이터 가지고 모든 게 되면 그럼 에이아이가 <laughs> 지금 여기 계신 분 아무도 필요 없는 상황이 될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 알고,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케이스타는 십칠 년 동안 가동이 됩니다. 데이터를 우리가 뭔지도 모르게 쌓아놔. 그죠? 페타바이트. 거기뿐만이 아니고 장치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국하고 핵융합에 같이 노력을 하자고 미국이 제안했습니다. 한국 정부에. 그랬던 이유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 드디어 데이터가 있고 장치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중심으로 하면 지금 보면은 미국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뭐가 있은 area는 우리가 공동으로 제네시스를 끌고 가고 할 수 있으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럴 필요는 없고 우리가 우리의 데이터로 우리의 능력으로 미국보다 잘할 수 있거나 따로 하거나 자들이 안 끼워주거나 그런 일들은 우리가 이 일들을 계획하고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거는 어, 일월 이십팔 일 날 뭐 들으셨겠지만 어, 한국판 제네시스 미션 K 문샷 추진 전략이 어, 과학기술장관회의에서 통과를 했고 지금 이 일이 진행하다 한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그 내용은 뭐 자세하게 나와 있지만 뭐 그거는 어, 더 잘 아실 거고요. 그래서 한국판 제네시스 미션은 어떻게 보면 어, 미국하고 따로 가서 경쟁하겠다 하는 것보다는, 그죠? 이 민주진영에서 우리가 리더십을 미국과 함께 가질 수 있는 거면 같이 해도 괜찮고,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나 이거 생각이 다르고 우리가 더 잘할 수 있고 하면 우리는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좋겠다 한 게 제네시스 미션 한국판을 하자. 그리고 이게 문샷하고 연결돼 있다.